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매거진의 박원정입니다. 오늘은 신년 대담 이천십삼 년 경제 전망으로 드폴대학 경제학과 최진욱 교수를 모시고 미국과 세계 그리고 동포사회의 경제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경제 이슈에 대해서 오늘도 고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뉴스를 장식하고 있는 네 글자가 바로 재정절벽, 이른바 fiscal cliff입니다. 새해 첫날 하원을 통과한 재정절벽 합의안에 대통령이 다음 날 서명을 해서 바로 발효가 됐죠. 먼저 이 재정절벽이 무엇인지 알기 쉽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재정절벽이라고 하면은 미국의 그 재정 문제를 갖다가 아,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아, 이천십이 년 말까지 해결이 안 된다면 이제 미국의 경제가 침체가 될 것이다. 이런 그 하나의 위협적인 그런 그 발언을 아, 버냉키 연방준비은행장이 함으로 해서 지금 미국 매스미디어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됐던 그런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아, 미국의 재정 적자를 해결하지 않으면 아, 정말 커다란 위기가 올 것이다 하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네, 한 가지 피부에 와닿는 사실이 가계당 그 세금 부담이 인상될 수도 있었을 뻔했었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시 대통령이 이천 년도에 들어오면서 이제 자기가 그 미국의 경기가 나빠지는 것을 직감을 하고 그때부터 그 세금 감면 정책을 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쉽게 얘기하면 배당금에 대한 세율도 십오 퍼센트로 내렸고 보통 그 사십 퍼센트 이상의 그 고소득층들도 삼십오 퍼센트로 내렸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세금 감면 정책을 폈던 것은 사실이고요. 그것이 이번에 이천십이 년도에 해결이 안 됐다고 하면 옛날에 높은 세율로 더 되돌아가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졌을 뻔했던 거죠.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이제 세율이 높아지면 결국은 우리 소비자들 주머니에 돈이 몇, 얼-, 얼마 없게 되고 그러면 소비 감소가 이제 예상이 되는 겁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제 그, 그때 또 도-, 병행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미국의 그 재정 예산이 삭감이 되는 그런 또 고, 고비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또 정부도 예산 삭감에 따라서 지출을 줄이고 이러다 보면은 경기 부양책이 이제 완전히 이제 거품처럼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뻔했었죠.
그렇죠. 네, 이 공화민주 양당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이른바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말일까지 가서 극적으로 이제 타결이 됐었는데요.
예.
팽팽하게 맞섰던 공화당이 그 합의를 한 배경에 무엇이 있다고 분석하십니까?
아, 정말 이번에는 정말 아, 손에 땀을 쥐는 그러한 그 어려운 그 협상을 통해 가지고 아, 이번에 재정 절벽 문제가 일단은 해결이 됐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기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된 것이 아니라 제일 큰 그림만 지금 해결이 됐다고 이렇게 보면 좋겠고요. 아, 일단은 이제 그 공화당 측에서 이렇게 민주당 얘기를 들어야 됐던 그 기본적인 이유는 아, 결국은 국민들이 아, 이렇게 어려운 경기 상황에서 그렇게 고소득층에 대한 그 세금 증가를 갖다가 반대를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러한 그, 그, 그 pressure에 이기지 못하고, 아, 이제 좀 이렇게 민주당의 의견을 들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지만은 앞으로도 넘어야 될 절벽이 많고 그런 절벽 뒤에는 결국은 공화당과 민주당의 그 이념 대결이 어느 때보다도 지금 좀 첨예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일각에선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아, 고소득층, 그러니까 부유층의 세금 부담이 늘면서 소비가 위축돼서 이 경제 또 그 침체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다행히 이번에 그, 그, 이 재정 절벽 문제를 어느 정도 지금 일단은 불을 끄면서, 아, 다행히도 이제 그런 큰 문제는 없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번에 세율이 높아진 것은, 아, 이 가정당 사십오만 불 이상의 소득이 있는 가족에 한해서만 이제 삼십오 퍼센트의 세율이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이제 증가를 했고요. 또 그 사람들에 한해서만 그 배당금 세율이 아, 종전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로 상승을 했죠. 그래서 아, 가정당 사십오만 불 이상의 소득을 보고 있는 미국의 전체 그 가정 수, 수, 수가 약 한 이 퍼센트밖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 국민 전체의 약 한 이 퍼센트만 그러한 그 고세, 뭐 세금을 좀 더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좀 낮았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불행한 거는 그, 그 과정에서 숨어 있는 그, 그 불씨 중에 하나는 아, 지금, 아, 요번 그 재정절벽 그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Social Security tax를 옛날에 삭감했던 이 퍼센트를 다시 회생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천십삼 년도 들어오면서 어, 이제 세금을 이제 자기 그 저기 그 소득을 보는 수표, 그 수표를 받으신 분들은 이 퍼센트가 줄어드신 것을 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 합의안을 도출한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나라의 그 재정 적자를 해소하기 위함인데요. 어떻습니까? 이 급한 불은 껐습니다마는 막대한 재정 적자를 해결하는데 이 합의안이, 이 합의점이 어떻게 영향을 끼쳤다고 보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첫 발을 내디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재정 절벽의 그 문제는 해결이 됐지만 저는 재정 낭떠러지기 아니면 내리막길로 지금 걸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그 문제는 해결이 안 됐고요. 이제 또 하나의 고비는 이번 삼월 달에 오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debt ceiling 문제입니다.
그렇죠.
미국의 연방 부채를 갖다가 현재는 십육조 사천억 달러로 못을 받고 있는데 지금 정부의 씀씀이로 보면은 그것을 초과를 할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가지고 민주당과 공화당이 또다시 첨예한 대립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아 이게 뭐 재정 절벽의 그 절벽은 지금 우리가 떨어지고 있진 않지만 내리막길을 지금 또 내려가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른바 일시적인 처방전이 아닐까 싶은데 그렇다면 연 일조 달러에 달하는 그 재정 적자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재정 절벽 합의 외에 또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글쎄요, 우리 경제학자들이 그동안 많이 연구를 해봤습니다. 그렇지만은 뭐 불행하게도 똑부러지게 어, 어떠한 좋은 방법이 나온다고는 지금 어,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네.
단 한 가지 이제 그 커다란 그 그림 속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결국은 미국 정부가 그동안 빚을 많이 져왔기 때문에 빚을 줄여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빚을 줄이려고 그러면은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이 세금을 많이 걷어서 그것으로 빚을 갚을 수, 갚을 수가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정부 예산을 갖다가 줄여가지고 이제 예산 지출을 삭감함으로 해서 이렇게 어, 부채를 줄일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 부양이 안 된다 하는 그런 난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것도 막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건 진퇴양난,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 없는 그런 아주 딱한 상황에 있는 것이 현재 미국의 경제라고 보시면은 아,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정말 우리 경제학자들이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것은 없지만 결국은 또 답은 생각보다 또 간단합니다.
음.
그 답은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하면 경기가 부양이 되고 경기가 활성화돼서 정말 다시 살아나면 자연히 세금이 많이 걷히게 되고 또 그것에 따라서 정부 예산 지출도 자연히 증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랄 수 있는 것은 하루속히 경기가 빨리 풀려야 된다 하는 그러한 그 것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경기와 또 직접적인 연관이 되는 게 바로 실업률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네, 실업률 통계를 말씀드리자면은 아, 지난달 실업률이 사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인 칠 점 팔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육십 년간 미국 그 월 평균인 육 퍼센트와 비교한다면 아직도 높은 수치인데요. 최 교수님께서는 이 실업률이 경제에 현재 실업률이 어떤 영향을 끼친다고 보시나요?
실업률은 어, 실상 그 직장이 없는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받는 고통도 대단히 크지만 경제적으로 그만큼 미국 경제에 그 contribution을 못하기 때문에 경기 전체로 봐서도 굉장히 그것이 그 부정적인 요인입니다.
네.
그래서 비록 우리가 칠 점 팔 퍼센트, 예년에는 십 퍼센트까지 간 그런 그 실업률이 지금 칠 점 팔 퍼센트라고 해서 조금은 안도의 숨을 쉬는 분들이 계시는데, 실상 그 뚜껑을 열고 보면은 칠 점 팔 퍼센트는 그 discouraged worker라고 해가지고 그 직장을 더 이상 찾지 않고 포기한 사람들을 내포하지 않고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실제 그분들까지 포함을 시킨다고 그러면은 거의 구 퍼센트 선 이상으로 가지 않느냐 하는 것이 우리 경제학자들의 의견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칠 점 팔 퍼센트에 만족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계속해서 경기 부양책을 써가지고 아, 미국의 경기를 살아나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실업률을 줄이, 줄이는 그런 정책을 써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래도 그 어둠 가운데 빛이 되는 것이 건설과 제조업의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게 이 경기 네.
그렇습니다.
활성화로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또 낙관을 해봅니다.
그렇습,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나마 제조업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정말 피부로 느끼게 모든 그 경제 전반에 걸쳐 가지고 경기가 회복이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그 피곤해하고 또 지쳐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이 주택시장 역시 모두의 관심사입니다. 현재 주택시장의 흐름이 경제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보십니까?
주택시장이 살아야지 미국 경제가 살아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 뭐 한인사회에서도 다 아시다시피 어, 주택시장 경기가 실제 수치상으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워낙 재고 물량이 많다 보니까 이것이 활황세로 돈다고 예측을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주택 경기가 지금 살아났다고 보는 것보다는 아, 아직까지도 보합세를 보이면서 계속해가지고 지금 회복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십삼 년도 아무래도 이 주택 경기가 주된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지금 어, 제대로 되고 있지 않, 않지 않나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이십사, 이천십삼 년도에 그 조그마한 뭐 희망이라고 그러면 저는 주택시장 경기가 좀 살아났으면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이 전국적인 수치로 보면은 주택시장의 매매가 늘고 있습니다만은 아쉬운 것이 이게 정상 거래가 아니라 숏세일과 같은 비정상 거래가 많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도 foreclosure, 그 차압 상태에서 시장에 나오지 않는 물량들이 많다 보니까 살아나고 있는 경, 주택 경기라고는 하지만 그렇지만은 이것이 건전한 그렇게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자꾸 우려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뉴스 매거진의 신년 대담 이천십삼 년 경제 전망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뉴스 매거진의 신년 대담 이천십삼 년 경제 전망, 드폴대학 최진욱 교수와 함께합니다.
예.
이제 경제 시각을 국제사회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리스를 진원지로 퍼진 이 재정 위기, 유로존의 재정 위기는 세계 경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맞습니다.
네, 유로존 네 번째 경제 대국인 스페인이 구제금융을 신청했고요. 유럽중앙은행이 지난해 구월 무제한 국채 매입이란 긴급 처방으로 겨우 고비를 넘겼습니다마는 세계 경제 복병으로는 이 유로존의 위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뭐 정확하게 어, 보셨는데요. 아, 결국은 이제 스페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아직도 문제고 이태리도 아직도 불씨가 꺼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중요한 국가들이 아직까지도 재정 위기에서 허덕이고 있기 때문에 아, 그 경기가 살아나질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나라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어, 재정적으로 그래도 튼튼하다고 생각이 되는 독일 같은 나라도 결국은 소비가 증가하지 못하고 이제 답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럽 경기가 살아나지 않고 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미국 경기가 살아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그 유럽으로 수출하는 물량이 꽤 많은데 그런 것들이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경기 회복에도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아주 불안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이 어둠의 긴 터널, 채무 위기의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유로존의 위기가 어떻게 될지 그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빨리 해결이 돼야 되는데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이제 올 연말에 거의 한 시월 달쯤 가면은 독일에서 이제 또 선거가 있습니다. 이제 거, 그때 그 현재 수상인 앙겔라 메르켈 여자 수상이 계속 집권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에 따라서 또 위, 유럽의 금융 위기의 방향이 또 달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굉장히 저 주목되는 한 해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 교수님께서는 매년 이 경제를 병원에 입원한 환자로 비유하셨지 않습니까?
최근 재정절벽 합의라는 긴급 처방을 받은 이 경제라는 환자 상태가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도 저는 회복실에 있는 그 환자라고 보고, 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은 회복을 해서 집에 가서 요양을 취하는 상태는 아니고 아직도 어려운 회복기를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조금 요번에는 새롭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공화당과 민주당이 치열하게 싸움을 하는가? 음. 과연 그, 그 이후에 어떠한 결과가 올 것인가, 이것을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뭐 예를 든다고 그러면은 마치 그 재정 문제로 또 금전적인 문제로, 어, 예, 두 부부가 정말 치열하게 싸움을 하는, 부부 싸움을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적절한 예네요.
그렇죠. 그래서 둘이서 싸움을 하는 것은 가정을 살리고 집안을 살리기 위해서 서로의 의견을 지금 내놓고 있는데, 언젠가는 그 부부싸움이 끝나서 평화스럽게, 어, 또 평안한 가정을 다시 꾸밀 수 있는 그런 시, 시기가 오는 것이 사-, 정상이죠. 그래서 지금은 그런 과도기가 아닌가 싶어요. 미국이 워낙 그 빚을 마-, 빚을 많이 지고 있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민주당과 공화당이 서로 다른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잠시는 더 오래 지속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만은 부부는 뭐 칼로 물베기라고, 어, 조, 조만간 둘이 합의를 해서 좋은 해결책이 나올, 나왔으면 싶습니다.
네. 그런데 이 모든 부부싸움의 피해자는 당사자들보다 자녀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즉, 국민입니다.
바로 <laughs> 그렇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그렇죠?
바로 국민들이고 그 자녀들입니다.
네.
그래서 특히 우리 중소기업을 하고 소규모 자영업을 하시는 우리 한인사회가 이렇게 고래싸움에 새우등이 터지듯이 그동안 오 년 동안 너무나 힘든 그러한 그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십삼 년도에는 아, 민주당과 공화당이 좀 부부싸움을 그만하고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조금 더 편한 정책을 좀 펴줬으면 하는 것이 개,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그래서 부부싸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적은 금리 시대, 아, 중산층이 재테크를 하는 방법. 저금리이기 때문에 투자도 그렇게 여의치가 않고요. 주택시장은 요즘 너무나 난항을 겪고 있고, 그렇다면 어떻게 재테크를 해야 될까요?
물론 뭐 세-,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배당금이 높은 주식에 투자하시는 것이 아직까지도 제일 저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이유는, 아, 지금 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의 배당금을 주는 그런 그, 그 회사들도 많고, 또 아직까지는 아, 사십오만 불 이상의 소득이 아닌 가정에서는 아, 십오 퍼센트의 그, 그 공-, 세금밖에 내, 내지 않아도 되니까 세금 혜택도 어느 정도 있고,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배당금이 높은 그런 주식에 투자를 해보시는 것이 어떤가 이렇게 권유해 보고 싶습니다.
네.
네.
말이야 쉬워 보입니다만 주식은 또 지식이 필요하고 전문가의 도움이 많이 필요해서 또 선뜻 용기가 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거 뭐 조금만 공부하시면은 그래도 쉽게 찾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많이 들어보는 질문입니다만 교수님께 여쭤보는 게 외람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요즘 주목받는 분야가 어딘가요?
<laughs> 요즘은 아무래도 이제 그 telecommunication 중에서도 전화 회사들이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유틸리티 컴퍼니라고 해가지고 전기나 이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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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전기 공, 그러니까 Commonwealth Edison 같은 그런 회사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이 경제학자로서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일상에 숨어있는 경제 원칙 같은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나눠주시죠.
글쎄요, 요번에 그 민주당과 공화당의 그 싸움을 보면서 어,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자본주의가 계속 유지될 것이냐, 아니면은 사회주의가 어느 정도 더 힘을 받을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아, 결국은 공화당이 원하는 것은 아, 각 개인이 모든 문제를 책임을 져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 민주당의 생각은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 이 상황에서 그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도와주려고 하니까 정부 예산이 더 필요하고 정부 예산을 지출하기 위해서는 세금을 더 걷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제 일반 그 중소득층한테서는 세금을 못 걷으니까 이제 고소득층한테서 세금을 걷겠다 하는 그런 얘기고요. 그 반면에 이제 공화당 측에서는 세금만 많이 걷어가지고 이렇게 베푸는 것이 장수, 아, 뭐 좋은 수가 아니고 실상 우리가 돈을 어디다 쓰느냐 그 지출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 하는 것이 공화당의 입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 양쪽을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은 이제 사회주의적인 성격과 자본주의 성격이 이제 서로 맞부딪히는 그런 음. 상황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자본주의에 살고 있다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계속 심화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양극화가 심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한인 사회나 아니면 우리 주변을 둘러봐도 대형마트가 생기면서 소형마트가 힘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또 우리가 월마트나 타겟트나 이런 큰 회사들이 들어옴으로 해서 소규모 잡화상을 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지는 것이 사실, 사실입니다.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소규모 잡화상들은 어떻게 살아남겠느냐?
음.
결국은 참 해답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결국은 더 그 좋은 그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추상적인 얘기만 제가 드릴 수가 있지, 실상 그것을 어떤 뭐 가게를 뭐 새로 꾸며야 된다든가 이런 그 구체적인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음.
그렇지만은 큰 그림상은 자본주의 하에서 지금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아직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셨으면 합니다.
네. 네.
교수님, 강남 스타일 아시죠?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 강남 스타일 음반 시장의 불황 가운데 지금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 이 현상과 경제를 또 연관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그 우리 그 소규모 어, 우리 자영업자들이 이 대형 업체들이 들어와서 그 사람들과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전 세계를 주름 잡았던 강남 스타일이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왔듯이 그 그러한 그 새로운 뭐, 뭐, 뭐 모멘텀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강남 스타일의 그 중요한 파트는 제 생각에는 아, 정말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수 있을 만큼 그 새로운 면모를 보여줬다는 것이 그 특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한인 기업들도 물론 그동안 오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정말 불황 속에서 힘들어 하셨지만 새로운 기회를 다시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 불황 속에서 새로운 면을 모색하고 블루오션을 타겟으로 나가는 방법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네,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올 이천십삼 년의 키워드로 교수님은 무엇을 잡으셨습니까?
글쎄요, 저는 한 세 가지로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요번 삼월쯤에 올 그 미국의 debt ceiling 문제입니다.
네.
그 부채를 갖-, 부채 상한선을 갖다가 얼마나 쉽게 증가시킬 수 있느냐 하는 민주당과 공화당의 싸움이 볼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 어떻게 됐든 간에 만약에 그 부채 상한선이 올라, 이게 변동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아, 뭐 미국 그 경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다는 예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제일 큰 그 화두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올해서부터 서서히, 아, 오바마 대통령이 주장했던 그 오바마 케어, 다시 말해서 건강보험이 어떤 식으로 자리를 잡느냐에 따라서, 아, 중소기업들의 그 고용 정책이 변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오바마 케어의 그 향방을 주시했으면 하는 것이 제 두 번째 그, 그 제, 제목이고요. 세 번째는 그동안 계속 그 유지해왔던 연방준비은행의 그 저이, 저이자 정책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천십삼 년도 특별한 뭐 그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한 저이자 정책이 계속 유지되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제 경기, 경제 그 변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방정부의 그 저이자 정책의 그 방향을 한번 주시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는 그 세 가지가 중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함께 주목하겠습니다.
예.
오늘 전문적인 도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 병원에 있는 중환자실에서 나와서 회복 단계에 있는 경제가 빨리 쾌차해서 우리 서민들의 숨통을 좀 시원하게 틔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뉴스매거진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